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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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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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 <laughs> 아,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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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 아, 스리. <laughs> 아이고 재밌어. 오늘 한슬이의 룩입니다. 아이고 이뻐요. 한슬이 떠나요. 오자마자 맘마. 귀여워.
하나만 쳐다보는 거야?
호러다 호러.
아름답게 빛이
부담스럽다.
좋아했어. 빨리 해봐. 시작. 반짝 반짝 작은 별.
너 도망왔구나.
엄청 컸어. 한슬이가 엄청 컸어. 얼굴이 너무 커.
그리고 개삼촌.
이러다가 이제 뭐해?
일단 뭘 달아줄까? 여기를 잘 보네, 여기를. 응?
아주 이 바운서가 최고구만.
국물이 없어.
이거 알아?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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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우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지호가 군대를 갑니다.
행복하세요.
잘 다녀.
그럼.
나도 해봐도 돼?
음.
아, 느낌 이상해.
부드러워.
냄새는 맡지 마.
야, 샴푸 하고 왔어. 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스리스리 한슬이 여러분.
오늘 꾸미만 뿌리들이어서 한강에 왔어요.
러블리네. 맞아요. 건몽이 회식 중이에요. 오늘 엄마 아빠 자유. 오, 외웠어?
안녕.
누나 이번 거 브이로그 혹시 이것만 오디오 따가지고 이걸로 풀어줄 수 있어?
근데 너 볼 수 있어?
한번 해봐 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봐 해봐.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는 모두 러브리네. 뭐하는 뭐 하는 거야?
지호야 잘 가.
잘 지내. 저녁하면 돈 많이 줄게.
알았어. 어, 그냥.
얼마 줄 거야?
휴가 나오면 돈 줄게. 휴가 나오면.
진짜? 휴가 안 나오는 거 아니지?
비밀 휴가 나오는 거 아니지?
연락 안 하는 거 아니지?
해야지.
여기 나도.
아, 안녕. 안녕.
나가라고요.
한슬이 잘 잤어요. 한슬이.
한 번 더 넣어봐. 한 번 더. 입에다. 헉, 어머 어머 어머. 어, 이제 잘 넣네. 아이고. <laughs>
귀여워.
맞아, 너무 좋아. 여기 워시랑 이거까지.
푸바오도 있어. 푸바오도 한번 찍어줘.
푸바오? 어디?
왼쪽.
아, 얘?
어.
안녕. 우리 밥 먹어도 돼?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지.
도전? 어.
과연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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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첫 식당. 과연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어떡해 어떡해.
여기서 저렇게 먹어야 되나?
<laughs> 안 돼.
아버지 힘내세요. 어때? 첫 쇼핑 기념?
생각보다 편하다.
얼굴은 안 편해 보이는데.
어, 지금 체력이 다 있어.
오늘의 쇼핑 끝!
제 품에서는 울고 엄마 품에서는 안 웁니다.
한슬이가 아빠 품에서 거의 지금 이십 분을 울었는데 저 품에 안기자마자 울음을 그쳤어요.
저 삐졌습니다. 한슬이랑 안 놀아요 이제.
저는 좋아요.
역시 엄마를 더 좋아해 애기들은.
귀염씨! 귀염씨! 이제 카시트도 잘 타요.
한슬이 첫 어린이날 선물. 이름 뭐라고? 이거를 또 어느새 또 시켰어. 어머나 깜짝 놀랐어.
내가 알아봤어.
다 알고 있더라고 이제.
얘가 가장 이쁘네. 일어났어.
아우 이뻐.
취했어 지금. 깊은 취.
그래. 그렇게 졸려.
어머머머, 이렇게 이렇게 시끄러운데 눈을 안 떠.
조용히 해. 눈 떴어.
땡겨?
어.
아예 안 땡겨.
떴다고.
아예 안 땡겨 저거.
취했어.
너 앨범 가지고 와서 앨범.
세상에 태어나서 첫 번째 선물. 우리 한슬이 태어나서 첫 번째 어린이 선물.
우리 한슬이 안녕. 안녕.
엄마야.
음, 엄마야. 이 손도 보고 있어. 여기도 엄마, 할머니랑 같이 있고 똑같이 생겼지 한슬아 너랑.
이 애기가 엄마야.
애기, 음, 엄마 애기 때 딱 지금 때야. 오, 여기도 봐라. 이거 할아버지야. 저기까지.
집에 갑시다. 기분 좋아요, 우리 한슬이. <laughs>
튤립 시점.
조약돌로 소반지어 아리 배운
재밌지, 재밌지, 재밌지. 오.
한슬이, 오늘 오오티디 공주. <laughs>
귀여워.
이범몽 씨, 다이어트 하신다 했잖아요.
왜요? 네. 오늘은 먹어야 돼.
다이어트, 어?
오늘은 먹어야 돼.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아, 근데 오늘 어버이날이잖아.
어버이날이랑 오빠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뭐 차려주셨잖아, 부모님이.
아, 이거 조금 덜 먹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 한슬이는 잘 있어요.
자.
아니, 심각해 지금.
할아버지가 맘마줘요. <laughs>
양말 한쪽 어디 갔어? <laughs> 그래.
한슬아 어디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봐봐.
고모가 준 선물.
어디다 껴볼까나.
그리고 금반지를 받았대요.
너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지? 와.
엄청 커.
봐봐.
아기 천사.
와.
정말 예쁘다. 엄청 예쁘다.
네. 맞는 데가 없을 것 같아.
우와.
여기다 껴봐봐.
날 끼고 있어 오늘. 그냥.
와, 한슬이.
한살 한 개 빼봐.
<laughs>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큰일 날 뻔했어. 아빠가 고기 굽는 거 쳐다보고 있어요.
와.
보통이 머리 냄새 한 번씩 맡아주는 거야.
그지?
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네. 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제 그만할까?
이제 그만할까? 우와!
<laughs>
예. 고모! 웅얼이라도 해봐. 고모!
고모.
어, 어, 고모!
<laughs> 오.
어, 고모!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고모!
아, 지루해 지루해 지루해.
하품 하나.
고모 지루해.
아, 고모 안 돼?
한슬이 맛있는 거 언제 먹을까?
삼 차.
맛있어? 모찌? 이게 네 개만 갖고 왔어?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어, 어, 됐다. 고모네 카페.
맘마 먹고 졸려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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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어쩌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맘마 먹어.
한슬이 전용 자리 할머니 왔어요. 주먹고기를 먹으려 하네. 쪽쪽이를 먹으면서.
엄청 편안한데?
그러게.
야, 할아버지가 다 먹어서 찌워놓은 거다 이게.
배침대, 배침대.
손 모으고 잔대요. 웃겨볼게. 봐봐.
응.
너 웃기는 방법. 재밌지? 락커야, 락커. 락커, 락커. <laughs>
아빠 머리 피 쏠리겠다.
어, 힘들어. 가자.
한슬이, 힘 주지 마세요. 힘 주지 마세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응? 아이, 귀여워. 어어어. 어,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어, 짜증났어. 한슬이 왜 짜증났어? <laughs> 뭐야? 왜 짜증났어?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